자, 그래서 이제 지난 수업에서 우리가 iterator의 개념을 살펴봤고, 이제 우리가 이 이제 my single linked list class를 어떤 방향으로 수정할 건지에 대한 전체적인 어떤 의도와 그림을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실제로 그렇게 한번 구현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my single linked list class이고 <clears throat> 이제 그 여섯 개의 public method와 그 다음에 하나 새로 추가한 이 iterator라는 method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이제 private 멤버로 만들었고, 가장 특히 이제 중요한 게 이 클래스 노드를 private inner class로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다음 우리가 이제 이 iterator method를 구현을 해야 하는데, 물론 이 iterator method를 구현한다는 것, iterator method가 해야 되는 일이 이제 자바 API가 정의한 iterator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즉 그 말은 has next와 next, remove라는 세 가지 method를 제공하는 어떤 클래스의 object를 이제 생성해서 return해 주는 일을 하는 건데, 이 iterator of t라는 것은 그냥 인터페이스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인터페이스라는 건 그냥 어떤 어떤 method가 필요하다라는 사실만 이렇게 적혀 있는, 그러니까 껍데기만 있는 거니까 우리가 이제 처음 해야 될 일은 우리가 사용할 요 iterator 인터페이스를 실제로 implement하는 어떤 클래스를 우리가 이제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클래스를 우리가 다시 이제 별개로 이렇게 외부에 만들지 않고 그 클래스도 역시 이 my single linked list 클래스의 inner class로, private inner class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그 클래스 이름을 예를 들면 my iterator 뭐 이런 식으로 지어 볼까요? 그리고 얘는 이제 자바가 정의한 iterator implement, 자바가 정의한 iterator of t 타입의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그러니까 iterator를 구현하는 <clears throat> 그런 이제 클래스여야 되겠죠. 그래야 내가 요 my iterator 객체를 return할 때 polymorphism에 의해서 그것을 이제 iterator 타입으로 사용자가 받아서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iterator 인터페이스를 implement하는 뭐 my iterator, 요 이름은 물론 뭐 우리 그냥 제가 정한 거고, 이런 이름의 클래스를 하나 이제 만들어서 얘가 제공해야 되는, 얘가 이제 이 my iterator가 iterator 인터페이스를 implement 한다는 얘기는 얘가 적어도 세 가지, 그러니까 public, boolean has next라는 method와 그 다음에 또 public t 타입의 next라는 method 그리고 public void remove는 return 타입이 void입니다. Remove라는 이 세 가지 method를 실제로 구현하는 이런 세 가지 멤버 public 멤버 method를 가지는 myIterator라는 클래스를 우리가 이제 이 클래스 안에 private inner class로 이렇게 만들고 그리고 요 iterator method에서는 이제 얘를 new my iterator 객체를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return을 해준다면 예, 전체적인 그림이 그러니까 이제 뭔가 이렇게 전체적인 그림의 아귀가 이제 다 맞아 떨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걸 구현하기 전에 이렇게 전체적인 그림의 아귀가 맞아 떨어졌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를 여러분이 예, 여기서 생각을 해보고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내가 myIterator라는 클래스를 만들고 얘가 Iterator 인터페이스를 implement 합니다. Iterator 인터페이스를 implement 한다는 얘기는 has next, next, remove라는 세 가지 public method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그러면 요 iterator method는 myIterator 객체를 생성해서 return해 주면 됩니다. 그런데 이 myIterator 클래스는 Iterator 인터페이스를 implement 하니까, 즉 이 iterator의 subclass이니까 얘의 return 타입을 iterator라고 해도 무방하겠죠. Polymorphism에 의해서. 그리고 이 클래스의 사용자가 이렇게 iterator method를 호출하면 얘가 return해 주는 애를 iterator 타입의 참조 변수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Polymorphism에 의해서. <clears throat> 따라서 이 클래스 외부에서는, 즉 이 polynomial과 같은 이런 클래스에서는 이 my iterator 클래스에 대해서도 몰라도 상관이 없겠죠. 그러니까 내가 실제로 던져주는 건 my iterator 객체이지만 얘는 그냥 그거를 iterator 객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써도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굳이 my iterator라는 클래스에 대해서는 전혀 알 필요가 없다 이런 뜻입니다. 이것이 이제 자바의 인터페이스와 polymorphism이 결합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아주 꽤 이렇게 좀 재밌는, 꽤 아주 유용한 그런 어떤 기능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남은 일은 요 세 가지 public method를 구현하는 일만 남았는데 우선은 이제 iterator라는 게 어찌됐건 물론 이제 iterator에 대해서 이제 논리적으로는 iterator가 이렇게 노드와 노드 간을 가리키는 거다라는 식으로 설명을 했지만 그것은 물론 실제로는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iterator는 결국 자기가 속해 있는 이 연결 리스트의 어떤 한 노드의 주소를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iterator는 당연히 내부적으로 어떤 하나의 노드의 주소를 이렇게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 노드의 주소를 우리가 next node라고 부르겠습니다. 이걸 next node라고 부르는 이유는 어찌됐건 실제 iterator가 가리키고 있는 이 노드는 그 논리적으로는 그 iterator의 next node에 해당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 변수 이름을 제가 next node라고 잡았다는 거고 그러면 이제 이것도 역시 하나의 클래스니까 우리가 제일 먼저 이 클래스의 생성자를 만들어야 되겠죠. my iterator 라는 생성자를 만드는데 이 생성자는 이제 생성자에서 하는 일은 그냥 next node를 next node의 초기 값을, 그러니까 이 next node를 초기화해야 되겠죠. 그러면 요거는 생성자니까 처음 iterator가 만들어지면 그 처음 만들어지는 iterator는 연결 리스트의 맨 앞 위치를 가리키는 거니까 이 상황에서의 이 iterator의 next node는 당연히 첫 번째 노드겠죠. 즉 head 노드겠죠. 그래서 이 iterator의 초기 값은 head로 해주면 됩니다. 이 head는 물론 my iterator 클래스의 멤버는 아니지만 이 my iterator 클래스를 포함하고 있는 my single linked list 클래스의 데이터 멤버인데 그거를 이 inner 클래스 안에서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은 우리가 이 my iterator 클래스를 inner 클래스로 만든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요 inner 클래스로 있어야 요 head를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 head는 물론 private 멤버이지만 private 멤버라는 건 이 클래스 외부에서 못 쓴다는 거지 이 클래스 내부에서 사용하는 데는 아무 제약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우리가 이 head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head를 next node로 하고 그래서 생성자는 이걸로 충분하고 이제 has next method는 그냥 너의 다음 노드가 존재하느냐라는 거는 이 next node가 존재하느냐라는 질문과 같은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iterator의 next node가 존재한다는 것은 이 iterator의 next node라는 건 항상 iterator가 논리적으로 현재 가리키고 있는 위치 다음 노드, 이걸 우리가 next node라고 부를 거기 때문에 next node가 존재한다는 것은 이제 동어 반복인데 next node가 존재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has next는 그냥 return next node가 null이 아니면 되겠죠. next node가 null이 아니다.
괄호가 필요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또 혹시 애매하니까 이렇게 하는 걸로 충분하겠죠. 그래서 next node가 존재하지 않으면 has next는 false고 next node가 존재하면, 즉 null이 아니면 has next는 true고 그렇게 되는 거니까 next method는 이제 한 칸 앞으로 전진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는 예, 이제 next node를 next node 점 next 이렇게 하면 next node가 자동으로, 이 next node라는 거는 지금 어떤 노드이니까 그 노드를 한 칸, next node를 한 칸 앞으로 전진하면 iterator가 한 칸 앞으로 전진하는 거죠. 근데 그 일을 하기 전에 얘는 예, 그렇게 자기가 지나친 노드에 저장된 데이터를 return해 줘야 되니까 그거를 잠깐 이렇게 예를 들면 그 노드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의 타입은 물론 T 타입일 거고 그거를 지금 현재 next node에 있는 데이터를 잠깐 val이라고 임시로 저장을 한 다음에 그 val을 이렇게 return해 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next node는 자신의 next node에 저장된 데이터를 return해 주고 자신은 한 칸 앞으로 전진하고 이렇게 될 텐데 항상 next node가 next method가 항상 성립하는 건 아니죠. 만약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약간의 예외 처리를 만약에 next node가 null이라면, next node가 null이란 얘기는 현재 iterator가 이미 그 맨 마지막 노드를 가리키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예, 물론 이제 next를 수행을 할 next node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next node가 존재하지 않는데 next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예외 처리를 해줘야 하는데 그 경우에 이제 예외 처리를 어떻게 해줄 거냐. 그러니까 뭐 지금까지 우리가 앞에도 이제 이런 비슷한 상황에서 그냥 뭐 false를 return했던 적도 있고 아니면 null을 return했던 적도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그때그때 그냥 즉흥적으로 이렇게 해왔는데 여기서는 이제 조금 제대로 해보죠. 가장 제대로 이런 예외 처리를 하는 방법이 이제 exception을 throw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no such element exception 이라는 이름의 이것 역시 이제 사실은 자바 API가 미리 정의해 놓은 그런 exception 클래스 중에 하나여서 그냥 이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냐면 얘가 next를 호출했는데 next node가 존재하지 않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럴 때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이제 no, 그런 원소가 없다, 그런 놈이 없다, 뭐 이런 의미겠죠. 그래서 no such element exception을 throw하는 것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부분을 처리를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java.util이 정의한 no such element exception을 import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remove를 구현할 차례인데 사실은 이제 이 remove를 구현하는 것은 조금 약간 큰 일입니다. 그러니까 왜 이 remove를 구현하는 게 지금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사실은 이 iterator를 최대한 간단하게 이렇게 제가 구현을 했는데 이렇게 만들어 놓고서 이 remove를 구현하는 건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것은 여러분이 이제 4.1절에서 우리가 연결 리스트에서 뭐 노드를 삭제하고 이런 얘기를 많이 이제 했죠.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만약에 여기를 가리키는 iterator가 있다면, 논리적으로 여기를 가리키는 iterator가 있다면, 하지만 실제로는 이 iterator가 가지고 있는 노드의 주소는 이 노드죠. 왜냐하면 이게 지금 이 iterator의 next node니까. 그러니까 논리적으로는 여기를 가리키는 거고, 하지만 실제로는 요 노드의 주소를 가지고 있는 iterator가 있는데 그 iterator의 remove method는 누구를 삭제해야 됩니까? 얘를 삭제해야 되죠. 얘를 삭제해야 되는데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주소는 얘란 말이에요. 이 노드를 삭제하려면 내가 어떤 노드의 주소를 알아야 합니까? 이거 우리 4.1절에서 이제 막 많이 했던 얘기죠. 단순 연결, 단방향 연결 리스트에서 어떤 노드를 삭제하려면 그 노드의 주소도 아니고 그 노드의 이전 노드의 주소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상황은 뭔가 여기에 잘 맞아 떨어지지가 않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노드는 이 노드의 주소인데 실제로 삭제해야 될 노드는 이 노드이고 그리고 이 노드를 삭제하기 위해서는 이 노드의 주소를 알아야 되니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이제 아주 최소한의 간단한 구현에서는 이 remove method를 뭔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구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노드의 주소를 알아내려면 이게 거꾸로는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다시 뭐 처음부터 이렇게 오는 식으로 이렇게 하던가 아니면은 이제 이 my iterator 안에 next node만이 아니라 뭐 이전 노드, 이전 이전 노드의 주소 같은 걸 얘가 계속 유지하면서 이렇게 다녀온다면 물론 이제 가능은 하겠지만 그것은 조금 이렇게 이제 뭐랄까 지금 얘기에서 조금 벗어나는 얘기고 그리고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가 이제 4.4절에서 이 remove를 구현하는 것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를 할 텐데 그때 이제 좀 제대로 된 방법으로 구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냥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해온 상황에서는 요 remove method를 구현하는 게 좀 간단하지 않다라는 정도만 언급하고 일단 이 remove method를 제가 비워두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4.4절에서 제대로 이 remove를 구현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이 remove method는 비워뒀다라는 걸 기억을 하고 그리고 이제 기왕 이제 우리가 일을 시작했으니까 나머지 부분에도 우리가 4.1절에서 좀 이렇게 대략 대략 해놓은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지금 조금 고칠 수 있으면 고치는 게 좋으니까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add에서 이렇게 이제 인덱스 체크를 해서 인덱스가 유효하지 않으면 이 add라는 것은 인덱스 번째 자리에 새로운 노드를 추가하라고 했는데 인덱스가 0보다 작거나 인덱스가 사이즈보다 크면 사실은 불가능한 얘기죠. 그런 경우에 우리가 그냥 return하고 말았는데 이럴 때 그냥 return하고 마는 건 역시 이제 아주 좀 뭐라고 해야 되죠? 제대로 구현을 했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역시 우리가 exception을 이렇게 <clears throat> exception을 이제 throw 하는 식으로 살짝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이게 이제 인덱스가 뭔가 유효한 범위를 벗어난 그런 상황이니까 역시 index out of 이건 우리가 전에 array list 할 때 사용했던 거죠. 이라는 exception을 throw 하도록 이렇게 살짝 이 부분도 좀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뭐 잘못 썼나요? Throw new index out of bounds exception. 아, 예, 제가 여기 index라고 쓰는 바람에 이 index out of bounds exception은 요 매개 변수가 없습니다. 제가 요 슬라이드를 지금 살짝 잘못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어쨌거나 요 상황은 이제 add를 하는데 뭔가 이 인덱스가 유효한 범위를 벗어난 거기 때문에 index out of bound exception을 throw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remove에서도 마찬가지로 remove index를 할 때 역시 이 인덱스가 유효한 범위를 벗어나면 그때도 index out of bound exception을 throw 하도록 이렇게 수정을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exception을 throw 할 때 항상 그러니까 자바 API가 미리 정의해 놓은 exception만 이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index out of bound exception이나 혹은 이 no such element exception 같은 거는 이 자바 API가 미리 정의해 놓은 exception 클래스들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 거를 이제 throw 하는데 그것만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얼마든지 뭐냐면 내가 요런 exception 클래스를 내가 이렇게 만들어서 내가 만든 어떤 exception을 throw 할 수도 있는데 그것은 또 이제 약간 우리 수업의 범위를 지금 범위에서 조금 벗어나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냥 최대한 그런 일을 안 하기 위해서 index out of bound exception이나 no such element exception 같은 그러니까 이미 존재하는 그런 exception들을 그러니까 이미 정의되어 있는 exception을 throw 하도록 한 거고, 그 다음에 이 remove method를 지난 이제 4.1절에서 제가 그냥 이렇게 return type을 t로 이렇게 구현을 했는데 이게 이제 제가 설명해서 이제 이 remove의 return type을 boolean으로 이렇게 좀 바꿨죠. 이렇게 바꾼 이유는 이제 기왕이면 요 자바 API가 제공해주는 리스트 인터페이스랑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바꾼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르게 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remove의 return type을 boolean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 이제 null을 return하는 게 아니라 false를 return하면 되고, 그렇게 되면 remove first나 remove after도 return type을 바꿔야 되겠네요. Remove first나 remove after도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은 약간 이렇게 손을 봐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remove first를 하고 우리가 remove first return type을 t로 해놨기 때문에 그거를 바꿔도 되는지 제가 지금 remove after나 remove first의 return type을 이걸 그냥 우리가 boolean으로 바꾸면 되겠네요. Boolean으로 이렇게 바꾸고 이때는 false를 return하고 이때는 true를 return하고 이렇게 remove after의 경우에도 return type을 boolean으로 바꾸고 이때는 false로 이때는 true로 이런 식으로 조금 바꾸면 자, 이건 별로 좋은 아이디어가 아니었네요. Remove first를 제가 remove method에서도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예, 거기랑 또 어긋나고 그래서 이건 그대로 살려두고 이건 뭐 이렇게 딱 이렇게 해야 된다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예, 각자의 취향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예, remove first를 하고 뭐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예, t 타입의 tmp를 remove first 이렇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 하고 만약에 그리고 return 예, tmp가 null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요. 이건 제가 좀 급하게 이렇게 return 타입을 boolean으로 맞추기 위해서 remove first나 remove after를 한 후에 그게 결과가 null이 아니면 true를 return하고 null이면 false를 return 하도록 그렇게. 그러니까 별로 별로 지금 이 부분의 코드가 제가 좀 마음에는 안 드는데 일단 지금 이게 뭐 중요한 얘기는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좀 대략 수정을 해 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my single linked list class와 그 안에 들어가는 iterator method 또 my iterator 클래스까지 구현을 했고 하는 김에 이제 다른 부분을 이제 살짝 이렇게 강의 슬라이드랑 좀 일치되게 수정을 한 거고 그러고 나면 이제 이 calc에서 이 코드가 이제는 정상적으로 작동하겠죠. 아까는 이 has next와 next가 실체가 없었기 때문에 문법적으로는 뭐 문제가 없지만 실제로 실행은 안 되는 코드였는데 이제는 실행이 되겠죠. 그리고 이 부분도 똑같이 우리가 toString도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는 똑같으니까 이렇게 하고 이거는 필요 없고 이렇게 p.data가 아니라 t.toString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polynomial 클래스도 이제 calc와 toString method는 iterator를 사용해서 사용하도록 이렇게 코드 수정이 완료되었는데 이제 문제는 이 add term입니다. 이 add term 부분은 Add term 부분은 제가 이제 이 강의 슬라이드에 저 add term을 iterator만 사용하도록 이렇게 코드를 수정을 해 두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이 강의 슬라이드에 이 add term을 이렇게 iterator만 사용해서 하도록 이렇게 수정을 해 두었는데, 여러분이 이 코드를 좀 읽어보거나 아니면 이 부분을 이제 여러분 힘으로 이제 지금 바뀐 상황에 맞게, 그러니까 iterator를 사용하도록 이렇게 구현을 해보면 이게 이제 그렇게 뭔가 마음에 드는 코드가 잘 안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add first나 add after 이런 걸 전혀 쓸 수가 없고 이제는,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다 private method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iterator만 이용해서 이런, 왜냐하면 여기에서는 우리가 이제 뭔가 여기 어떤 이렇게 순회를 하면서 연결 리스트를 순회하는데 또 이전 노드의 주소를 가지고 있어야 이런 일을 할 수가 있었죠. 근데 이런 일은 지금 우리가 만들어 놓은 iterator를 가지고 하기에는 사실 조금 지나치게 복잡한 일입니다. 그래서 물론 억지로 하려면 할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한 것처럼 이렇게 억지로 하려면 할 수는 있는데, 이 코드는 사실 매우 이렇게 별로 만족스럽지 않은, 그러니까 약간 좀 어거지성에 혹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좀 별로 좀 그런 코드여서 제가 이 코드에 대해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면 여러분이 이 코드를 한번 이렇게 꼼꼼히 따라가 보면 뭘 하는 건지 이제 알 수는 있을 텐데 그다지 이렇게 뭐랄까 하여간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걸 그냥 이렇게 구현을 안 하고 말 거냐? 그건 아니고 이제 우리 다음 절에서 이런 문제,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my single linked list가 지금 완전하지 않죠. 이 remove method도 비워뒀고, 그 다음에 뭔가 이런 상황은 뭔가 이 my single linked list를 가지고 하기에는 좀 지나치게 복잡해서 하려면 물론 할 수는 있지만 그닥 이렇게 자연스럽거나 깔끔하지 않게 된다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을 자바에서는 어떻게 좀 더 이렇게 폼나게 그럴듯하게 해결을 할 것인가가 사실은 다음 절, 그러니까 4.4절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4.4절까지 다 하고 나면 이제 우리가 드디어 이 polynomial 프로그램을 훨씬 더 깔끔하게 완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